앞으로 더 많은 지역, 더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누리게 된 알뜰교통카드, 어떤 카드인지 알아보기 위해 국토교통부에 나와 있습니다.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 광역교통요금과 장구준 과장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사람들을 위해 이 알뜰카드가 작년부터 도입이 됐죠. 먼저 이 작년 첫 해 성과부터 얘기해 주세요.
어, 먼저 참여 지역을 말씀드리면 작년에 총 십사 개 시도 백이십팔 개 시군구에서 참여를 했습니다. 어, 작년 칠월부터는 서울시가 이제 전적으로 참여를 하게 돼서 어, 대중교통 이용률이 높은 대도시 지역, 어, 특별시, 광역시 전 지역이 참여를 하게 됐고, 총 이제 전체 인구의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지역의 예, 어, 시민들이 사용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용 실적을 분석해 본 결과 이용자 월 평균 만 이천팔백육십이 원을 이제 절감을 했습니다. 예, 이는 이제 월 대중교통비 지출액의 약 이십 점 이 퍼센트 정도 이제 절감한 걸로 나타나서, 어, 어, 교통비 부담 경감에 많은 성과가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이 이달 사월부터 명칭이 알뜰카드로 변경이 됐잖아요. 네, 네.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?
예, 광역 알뜰교통카드라는 게 보시다시피 좀 이제 명칭이 깁니다. 길고 또 이제 앞에 광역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광역교통을 이용하는 사람들만 이용할 수 있는가 아닌가 하는 오해가 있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. 그래서 그런 오해를 이제 해소하고 또 이제 명칭도 좀 간결하게 줄여서, 어, 기존 이제 명, 사업 명칭의 통일성을 유지하면서, 어, 직관적으로 부르기 쉽도록 알뜰교통카드로 변경을 하게 된 겁니다.
네, 이 대중교통비 부담을 덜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제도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구체적으로 어떤 제도인지 설명해 주세요.
네, 예, 알뜰교통카드라는 거는 그 지하철이나 버스 같이, 버스 같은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전후에 걷거나 자전거로 이, 이, 이동한 거리만큼 마일리지를 적립을 해서 그 마일리지만큼 교통비를 절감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. 어, 그렇게 마일리지로 적립한 만큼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, 어, 마일리지 적립으로 인한 이제 그 교통비 절감을 할 수 있도록 해주고, 나머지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카드사에서 이렇게 또 어, 비용을 절감할 수 있도록 해서 총 한 최대 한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 마일리지를 이제 절감할 수 있도록 이제 설계한 제도입니다. 이를 통해서 그 대중교통 이용도 장려를 할 수도 있고, 뭐 걷거나 자전거를 이용을 하게 됨으로써 환경보호에도 기여를 하고, 그리고 이제 건강 증진에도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설계한 제도입니다.
네, 이 올해 알뜰카드 혜택을 받는 지역을 확대한다고 들었습니다. 네, 구체적으로 어떤 지역이 해당이 되고 또 얼마나 많은 주민들이 혜택을 받게 되죠?
예, 올해 총 이제 여덟 개 시군구가 추가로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. 충북 제천, 전남 순천, 무안, 신안, 경북, 김천, 영천, 제주도, 제주, 서귀포 총 여덟 개입니다. 그렇게 되면, 어, 총 십오 개 시도 백삼십육 개 시군구가 이제 사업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작년에 이제 이용 인원은 총 십육만 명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데 올, 올해는 이걸 이제 대폭적으로 늘려가지고 삼십만 명 이상 그 이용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계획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.
네, 말씀하신 대로 현재 보행이나 자전거 등 이용거리를 기반으로 지급되는 기본 마일리지에 더해서 추가로 지급하는 마일리지 제도가 있다고 들었습니다. 네. 설명해 주세요.
저희들이 이제 추가로 마일리지 지급을 하는 제도를 두 가지를 추가로 도입을 했는데요. 첫 번째는 이제 얼리 버드 마일리지라고 이제 도입을 했습니다. 아침 여섯 시 반 이전에 대중교통을 타는 사람들에 한해서 마일리지를 기본 마일리지의 한 오십 퍼센트를 추가로 지급을 하던, 하는 제도입니다. 어, 이 제도를 도입하게 된 배경은, 음, 대부분 보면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그 출, 출, 출근 시간대 많이 몰립니다. 그러니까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 반 사이에 많이 이제 몰리는 경향이 있어서 이 이제 출근 수요를 좀 분산을 하고, 요즘 또 이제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사회적 거리두기에 대한 어떤 그런, 음, 분위기 동참을 또 유도하고 하는 차원에서 도입을 하게 됐습니다. 예, 또 한 가지는 이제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 이제 청년들에게만 마일리지를 추가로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것을 청년들에게만 한정하지 않고 기준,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 이제 어려우신 분들에게는 전 연령층으로 확대를 했습니다. 예, 이 두 가지를 추가로 도입을 하게 됐습니다.
네, 마지막으로 가계 경제에 보탬이 되는 만큼 알뜰카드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거든요. 네, 앞으로 추가 계획이 더 있을까요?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시죠.
어, 지금 이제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가계 경제가 많이 좀 위축되어 있고, 그리고 이제 심각해지는 환경 문제에 대해서 사회적인 관심이 좀 계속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이러한 상황에서 이제 저희 알뜰카드는, 음, 대중교통비도 절감을 하고, 그리고 대중교통 이용과 더불어서 환경 보호에도 어, 기여할 수 있도록, 어, 설계된, 어, 카드로서 그 의미가 아주 크다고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. 앞으로 저희들이 이제 알뜰카드 사업도 계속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예-, 예정입니다. 편의성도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분들에게는 더없이 좋은 제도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앞으로 더 많은 혜택이 늘어나기를 바라봅니다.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